그럼 이번 시간에는 부처님의 직설 아함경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은 뭐냐면은 농부가 곡식을 기르고 가꾸듯이 부처님은 중생들의 마음과 지혜를 기르고 가꾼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부처님이 코살라국의 나라 마을로 여행 중일 때이르다. 어느 날 탁발 나간 부처님은 밭가는 농부한테 아주 심한 질책을 받습니다. 뭐냐면은 우리는 손수 밭 갈고 씨 뿌리는 노동을 하고 식사를 한다. 그러니 당신들도 밭 갈고 씨를 뿌려서 수확을 거두고 식사를 하는 것이 옳지 않겠느냐. 이 농부가 지금 부처님한테 하는 말씀은 뭡니까? 우리는 씨가 빠지게 밭 갈고 힘들게 일해서 씨 뿌리고 기르고 해서 이렇게 나도 먹고 처자식도 부양하고 다른 사람도 돕고 하는데, 종교인이라는 사람들, 도를 닦는다고 하는 사람들은 아무 일도 안 하고 빈둥빈둥 거리면서 얻어먹으러 다닌다. 이게 말이 되느냐? 너도 일하고 먹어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저번 시간에 얘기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종교에 대해서, 종교인에 대해서 저것들 맨날 먹고 노는 게 아니냐가, 세금도 안 내고 이런 식으로 <laughs> 이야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그랬죠. 종교가 없고 종교인들이 없었다면은 많은 사람들이 싸움과 전쟁이 지금보다 더 심해진다. 그리고 동서남북 갈피를 모를 것이다. 희망과 잃고 좌절하고 뭐 술이나 마약 이런 데 빠지겠죠. 그리고 이 사바세계의 상처와 고통을 못 견뎌서 병들고 미칠 것이다. 그걸 갖다가 종교의 살리를 갖다가 경찰, 군대, 병원, 정신병원에서 하면은 그 감당도 못할 뿐만 아니라 그 비용은 막대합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 이제 농부가 이렇게 아주 그 비난하는 것에 대해서 반론을 제기합니다. 이에 대해 부처님은 농부여 나도 밭을 갈고 씨를 뿌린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농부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거짓말 하지 마시오. 나는 당신 종교인들이 밭 갈고 씨 뿌리는 걸 갖다가 씨 뿌리면 일하는 걸 한 번도 보지 못했다. 만약 당신이 농사를 짓는다면 씨앗은 어디에 있고, 밭은 어디에 있고, 이게 가는 거 이거 뭐 석가래입니다. 석가래는 어디가 있고 소는 어디 있는가, 이렇게 따지죠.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농부한테 이렇게 타일하십니다.
마음은 나의 밭이고 믿음은 나의 씨앗이다. 지혜는 나의 보습이며 몸과 입과 생각으로 짓는 악업을 없애는 것은 내가 뽑는 잡초다. 이런 일을 하는데 게으르지 않는 것은 나의 소다. 나는 이와 같이 밭 갈고 씨를 뿌려서 감로의 결실을 수확한다. 이것이 나의 농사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농부가 곡식을 기르고 가꾼다면은 부처님은 뭐 합니까? 중생들의 마음을 갖다가, 마음과 지혜를 갖다가 기르고 가꾸죠. 중생들을 구조해서 이 사바세계를 갖다가 불국정토로 만들어서 천상극락으로 연결하려는 그런 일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 무슨 종교를 믿든지 간에 안 믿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자기 법과 인연이 되는데, 자기하고 궁합이 맞는데 절에 가든 교회에 가든 성당에 가라.